<laughs> 절기땡이네? 으, 귀여워!
What are you doing?
<laughs> 잼민식.
I hate you. 어?
비토캐리! <laughs> あなたは桜の女の子ですか? <laughs> 사쿠라? 야. 뭐야, 나 한섭이야? 피트니스. 이거 뭔데? 여러분, 챔프 추천받습니다. 네, 뭐 해줄까? 비토 아직 안... 어? 비토 열렸나? 어, 열렸네! 나 비토 해볼까? 아니, 얘 왜 저지 때리고 있니? 킹받게? 어때요? 귀엽죠? 윙맨 제 고스트에 달았어요. 고스트 많이 쓰니까. 아, 에이래. 열심히 B 세팅해 왔더니 이게 도대체 무슨... 아, 반대야? 으아!
오!
움직이지 말라는데 왜 움직여? 그러니까요. 하, 너무 슬프다. 회수 못하니 이거? 오, 가능해요. 아, 왜 회수 안 돼? 어, 뭐야, 이겼어. 레전드.
오! Oh my god.
<laughs>
아! What are you doing? 비토, come on. What are you doing?
잼민식.
I hate you. 어?
<laughs> え、なになにどうした？ママ
비토, 비토.
わいわい。
어, can you buy it for me?
No!
Okay. <laughs> 아, thank you.
<laughs> 절기땡이네? 으, 귀여워! 아, 깜짝아! <laughs>
비토, 비토. 어, 펜타골 펜달.
음! 오!
예?
뭐야, 불멸이야?
어, 한국인이야?
아, 예, 아깝네.
어,
<laughs> 그니까요. 존나 귀엽네. 나이스 나이스. あなたは桜の女の子ですか? <laughs> 사쿠라? 나이스 나이스. 바이오 게코.
thank you so much.
<laughs> 아니, 개 귀엽냐?
왜? 왜? Nice! 비토 carry! 음, I'm かわいい. <laughs> 응, 日本人. 저요, 저요. <laughs> 아, 이걸 확실히.
한국이, 아, 뭐야, 뭐야, 뭐야.
아, 아니, 아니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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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귀여웠어. <laughs> 오뇨뇨뇨뇨. 아, nice. 수고하셨어요.
에, 쓰가 고마워, 지지.
<laughs> 귀엽다.